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저요?
네. <laughs> 되게 오랜만에 왔어요.
보고 싶었어요?
네, 완전.
영혼이 없는데?
아, 진짜 완전. <laughs> 뭐, 뭐 하고 지났어요?
네? 저요? 그냥 뭐 혼자서 킥스랑 같이.
킥스랑 어느 정도 회복됐어요?
일단 걷는 것까지는
아, 파이팅. <laughs> 오늘, 아, 파이팅. 오랜만에 팬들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좋아요.
유행어예요?
좋아요. 얼마만이지? 우리 현대전 시작하고 이월 이십팔일이었나? 시월 십칠일. 아니, 작년이에요. 작년 마지막 현대전 경기.
작년에 저가 이거 다리 작년에 저한테
너무 오래.
거의 한 일 년 있었 거. <laughs>
이게 몇 년 있었던 거.
둘이 머리끈 커플이에요?
아, 아, 제게 좀 더 보라색이에요.
<laughs>
유리 언니 협찬. 유리 언니 협찬 머리끈 빛. 깔맞춤으로 또 보라색으로 염색.
근데 이번에 완전 약간 반짝반짝 빛난다. 카메라에 색깔이 안 담겨요.
아, 이거 빛 받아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예쁜데 실제로.
햇빛 받아야 돼. 한번 한 번 더.
<laughs>
아, 진짜야?
뭐, 뭐 한 거예요?
아니요, 저희만의 사인이에요. 아, 당황하지 못하겠네. 어.
오랜만에 팬들 보니까 어때요?
아, 너무 오랜만이에요.
그죠?
다들 지금 정신이 조금 없어요.
<laughs> 파티다, 파티.
당황하지 못하겠네.
<laughs>
러츠 인성 여기서 탈락.
신발 커플이에요?
언니랑 커플이에요.
브랜드 뭐예요? 아, 진짜. 협찬?
소영이 협찬.
진짜? 아, 진짜 산 거예요?
왜요? 궁금한 게 많으세요?
아, 궁금해. 저번 경기부터 봤거든요.
저희 사이 안 알려줄 거예요.
<laughs>
궁금해요?
이게 제가 신었는데 혜민이가 이쁘다 그래가지고.
한번 보여줘. 네.
그래서 커플 됐어요.
왜, 왜 그렇게 쳐다보시죠?
원래 평소 눈빛이에요.
아.
어, 나도 홍삼 먹고 힘내려고. 홍삼 먹고 힘내려고요.
홍삼도 먹어요?
네.
어.
홍삼수 먹고 힘낼게요.
아, 네. 화이팅! <laughs> 무슨 맛이에요?
홍삼 맛이요. 헛개수, 헛개수 맛.
아.
존맛탱.
동아리 스트레치.
<laughs> 오늘 왜 하늘색 머리끈 했어요?
이거 티가 하늘색이잖아.
아, 맞췄어요? 깔맞춤. 오랜만에 팬들 보니까 어때요?
좋아요. 네, 완전 좋아요. 뭔가 색다른 느낌. 원래 당연한 건데.
색다른 느낌. 맞, 맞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